낡고 구린 여의도 동산에 색깔이 다른 텔레토비 친구들이 살고 있어요.
구라도리,
구라도리, 엠비,
엠비,
제니,
제니, 또 여의도 텔레토비 Returns. 여의도 동산의 반장 선거가 나흘 앞으로 다가왔어요.
니를 만나고 되는 게 하나도 없어.
레임덕이 쑥쑥 자랐네. 그리고 반장 선거 얼마 안 남았는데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 없니?
땅 파서 뭐 만들거나 하늘에 뭐 쏘는 일은 하지 말라는 말은 꼭 하고 싶네.
그러고 보니 나로혼 실패했는데 북동산에선 로켓 쏘기 성공했다는데?
저는 이제 감당할 수가 없어요.
장비를 정지합니다.
뭐라고 북동산에서 미사일? 이것들 우리 반장 선거에 개입하려고. 야, 엠비! 엠비! 북동산 감시를 제대로 했어야지!
안 되잖아.
이제 저를 그냥 내버려 두시라고요.
어, 문재니?
오랜만에 특급! 또! 니도 그놈의 그 법이잖아. 이래서 내가 새 반장이 돼야 된다는 거야.
넌 새정치 얘기할 자격도 없어, 이 새끼!
반장 선거가 며칠 안 남아서 그런지 다들 과격해졌어요.
흥분하지 마, 문재니. 내가 있으니.
그러고 보니 이 차 학급 토론했었지? 이번엔 어땠니?
너는 또 좀 그만 물고 사퇴나 해. 네가 하도 날뛰는 바람에 얘 지지율만 높았잖아.
사퇴가 먼저다. 문재인.
나 완주할 건데?
얘가 요즘 예쁘다 예쁘다 했더니 특!
또 때리려고? 내가 열받아서 진짜 완주하면 어쩌시려고?
왜 그래?
나와봐. 너한테 육억 준 대머리, 아니 키다리 아저씨는 이십구만 원으로 힘겹게 살아가는데 넌 너무 나 몰라라는 거 아니니?
출연료 이십칠억 원 가지고 목 태우려던 게 어디다 대고, 씨.
어! 너 컨닝했어?
이 싹스노래 인간이 뼈지야? 이것들 그냥 가방이라고!
너 애들 풀어가지고 내 악플 달았지?
거기다 국판까지 버렸다며?
내가 집어 그만하라고!
아니, 또!
텔레토비 동산의 보수적인 파 친구들 모두들 결집해서 나에게 힘을 나눠줘!
동산의 보수적인 친구들이 힘을 합하고 있어요.
오빠니도 인재도 배창이도 나에게 힘을 나눠줘! 됐다!
힘이 더 모이기 전에 막아야 돼!
꺼져, 이 새끼야!
아, 생각보다 또의 힘이 너무 강해져 있어.
문재인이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.
멈췄어?
네가 이대로 또한테 당한다면 내 양보는 헛된 일이 되는 겁니다. 이길 수 있습니다. 우리 둘이서 창조해낸 마지막 힘을 보여주자고요.
음.
쟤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? 이거 다 먹고 꺼져라! 보수 원기호!
반장 교체는 꼭 이뤄낸다!
과연 또와 문재인 중에 누가 십팔 대 반장이 될까요? 우리도 여의도 동산을 위해 꼭 투표해요. 친구들 안녕.
박근혜 후보님 안녕하세요. 그동안 또라는 캐릭터를 맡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어, 욕 많이 해서 정말 죄송하고요. 대통령이 되신다면 꼭 복지, 경제, 행복 가득한 나라를 꼭 만들어 주십시오.
문재인 후보님, <clears throat> 아, 참 인자하시고 참 성품이 점잖으신데 제가 이렇게 날라차게 하는 역할로 만들어서 죄송합니다. 아, 대통령이 되신다면 꼭 사람이 먼저인 세상 만들어 주십시오.
이정희 후보님, 어, 빨리 사퇴 안 하시고 끝까지 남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대선뿐만이 아니라 대선이 끝나고 나서도 소외된 국민들과 그리고 노동자들을 위해서 끝까지 완주하시겠다는 뜻으로 믿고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아, 우리 펀칠하신 우리 그 안철수 전 후보님 역할을 제가 맡게 돼서 어, 정말 영광이었고요. 한편으로는 어, 죄송합니다. 뭐 그렇게 제가 뭐 믿거나 그렇게 뭐 그렇게 놀라진 않으셨죠?
안녕하세요. 이명박 전 대통령님. 잠깐이나마 높은 사람으로 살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. 근데 시간 되시면 <laughs> 순댓국집에서 소주나 한잔 하시죠. 고생하셨습니다.
여의도 텔레토비 리턴 끝.